안녕하세요. 신바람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강원도 평창에 있는 계방산에 왔습니다. 이곳은 운두령 고개고요. 해발 1089m입니다. 오늘은 2024년 1월 6일 토요일입니다. 등산 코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요, 운두령 현이치고요. 쉼터, 전망대, 계방산, 주목군락지, 쉼터, 이승복 생가 이쯤 자동차 야영장 주차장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산행거리는 약 11km 정도 되고요. 소요시간은 5시간 생각하고 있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와, 지금 바닥에는 눈이 있고 나무에는 눈이 없습니다. 보세요. 얼음꽃이 폈네. 2.2km 왔습니다. 1.5km.
뒤에 우리 지금 형님들. 나가보자, 보자. 70 넘었다. 내보다 더 잘 가지다. 내가 못 따라간다.
전망대 왔습니다. 와, 여기서 계방산으로 저기 보이는 산이 계방산입니다. 와, 조망을 좀 보고 가겠습니다. 우후, 와, 공기 보세요. 와, 안녕합니다. 하기 설악산이네요. 비로봉.
둘만 있어, 둘만. 자, 둘, 셋. 다시. 둘, 셋. 오케이. 아, 누나, 우리 아직.
와, 와, 세상에. 와, 굉장합니다. 계방산에 왔습니다. 계방산에서 바로 조망입니다. 와, 굉장합니다.
어디로 내려갑니까?
예?
어디로 내려?
저기, 이승복.
계방산 주차장이고 저기는 자동차 야영장 이래나.
예, 예. 자동차 야영장으로. 설악산, 쫙 끝에가 설악산입니다. 오, 운두령에서 4.1km 왔고요. 자동차 야영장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와, 우, 계방산에 얼음꽃 고드름 보이십니까? 와, 내려가요.
찍은 거 봐봐.
Come as you are and leave as you please, as long as you're pleasing me, baby. Do what you want, you're not mine to keep, as long as you're driving me crazy. They say lovers never make it without someone wanting more. But I know my heart can take it. It's the only thing I know for sure. Baby, it ain't love, but I'm loving the way it feels. It ain't love, but I'm in it for all the thrills, yeah. Why does it have to be forever to count? It ain't love, but it's enough. Oh yeah, it ain't love, but it's enough. Oh yeah, kiss me right here, then kiss someone else. We don't know each other, each other.
이승복 생가에 왔습니다.
If you disappear, I still have myself. So I can just look for another.
화장실. 안녕하세요. 신바람 채널입니다. 오늘 계방산 산을 마치고 지금 하산했습니다. 오늘도 안전한 산행을 했습니다, 여러분. 자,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